이번에는 세미나에 참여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슬라이드를 보여드리는데 또는 여러 가지 자료를 보여드리는데 사용되고 이 부분이 참여하시는데 사용하시는 부분입니다. 우선 음성으로 질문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우선 이 participant라는 이 스크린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. 때로는 안 열려 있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닫으면은 없어집니다. 이것도 또 닫을 수가 있고요. 근데 지금 사용하시는 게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participants and 큐 앤 에이 언제든지 여기를 누르시면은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요. 이것도 만약 문자로 질문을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를 보이게 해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면 감춰집니다. 또는 둘 다 누르시면 둘 다 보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임의로 자유자재로 보실 수가 있고 또 크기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를 잡고서 끌면은 이렇게 서로 차지하는 부분의 크기를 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는 제 이름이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참가하시는 분이 남아, 나와 있는데 다른 분이 어떤 분이 참가하셨는지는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누가 왔는지 서로는 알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이 질문하는 음성으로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음성으로 질문을 하시기 위해서는 마이크로폰을 제게 어, 요청하셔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여기를 누르시면은 지금 마이크로폰 요청하셨다는 게 나오고 그리고 제가 제게 연락이 옵니다. 통지가 오는데 제가 마이크로폰을 드리면은 그 순간에 여기에 마이크로폰 아이콘이 나타나고 그리고 동시에 이 부분에 mute가 돼 있으니까 unmute 하겠냐고 묻습니다. 자, 보세요. 할 테니까. 자, 일, 이, 삼 나왔죠? unmute 하겠냐고 묻고 그다음에 여기는 마이크로폰 아이콘이 나왔습니다. 제가 바로 대답을 안 하면 이것은 없어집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 것이 말씀을 하고 싶을 때 여기 지금 빨간색은 mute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말, 말씀하셔도 안 들려요. 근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마이크로폰이 열립니다. 그리고서 말씀을 시작하시면 여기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. 밑에 speak now 여기에. 그리고 말씀을 다 하셨으면 여기를 다시 누르시면은 다시 mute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, 이 지금 주위에서 일어나는 소리 같은 것이 어, 이 세미나에 들어가지 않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말씀하시고 나서 말씀이 끝나시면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은 어, 필요한 내용만 전달이 되겠습니다.